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연극 시끌벅적 마당놀이의 사회자를 맡게 된 박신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있었어요.
힘들다. 야, 너 진짜 잘 뛴다. 아, 진짜 고마워.
너무 멋있다. 우리 달리기 시작해. 그래, 근데 심판이 필요한데 누구한테 부탁하지? 다람쥐한테 부탁해볼까? 그래, 가보자.
거북이와 토끼는
출발!
시합이 끝나
나와봐. 나 강아지야. 할 말 있어.
어머. 거북이 친구들이니? 거북이는 안에 있는데 왜 그러니?
그래, 그래서 알았으니까 이제 가줘. 어차피 패배해도 내가 또 질 텐데. 응.
모두 준비가 되셨나요? 네. 너네 말고요. 출발 신호를 보내겠습니다. 준비 시작.
네, 지금 토끼가 출발과 동시에 엄청난 속도로 치고 나가고 있는데요. 거북이는 천천히 출발.
토끼가 빠르게 뛰어간 뒤로 거북이도 열심히 뛰어갔습니다. 계속해서 달리던 거북이는 토끼가 나무 밑에서 바위를 베고 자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Let me show you my dance.
It's over now. I'm gonna dance.
I work hard. I will take a good nap and later enjoy some food.
I'm very strong.
어우, 불쌍해.
There's some frozen 돼지고기.
The wolf ran toward the second pig's house.
The wolf keeps smelling in front of the first house.
아, 왜? 어쩌라고, 너도 지금 하고 있잖아.
나는 장난감 수업 있는데 너 알아?
아, 진짜? 너 내가 저번에 말했던 거 써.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아, 진짜 싸우고 있어. 야, 너네 인사 안 해?
안녕하세요.
그리고 너네 왜 맨날 붙어 다녀? 너희 커플이지?
아니어서 남친
추천해줘. 아, 너 맨날 아트하고 연기하고 부패하니까 이건 진짜 좋다. 선생님! 아니면 니 맨날 강훈이 막 잡으려고 뛰어다니잖아. 경찰관 이건 진짜 진짜. 아, 그래? 잘 생각해봐. 다 싫대.
그냥 확신이 생겼어. 축구 선수가 되고 싶어. 프로 무대에서 뛰는 게 내 꿈이야.
헐, 벌써 프로 무대라니. 벌써 상상이 되잖아.
와우. 고마워. 너희들이 있어서 정말 힘이 난다.
옆 테이블의 대화를 듣고 잠시 생각에 잠긴다. 강훈이는 그런 민지를 지켜본다.
어머나, 우리 민지가 고민이 많구나.
아, 물론이지. 야, 내가 축구 상담 선수로서 굉장히 잘하는데 그 민지는 사람
민지 성격과 맞는지 고민하고.
우리 그래, 어렵다고 포기할 이유는 없어. 우리 모두 민지를 위해 함께 노력해보자고.
우리 같은 화석들은 새내기들 방해하지 말고 박물관이나 갑시다. 여기가 내가 꿈에만 그리던 세계야.